계속 연락을 하려면 사명감을 가지고 해야 되는 것 같아. 왜 나이가 많은 어, 아, 부담인가? 막 이렇게? 그리고 왜 나이 차이가 많이 나?
다시 쏟아?
이 딸기잼 진짜 맛있어요. 딸기랑 샴페인이 들어갔다고 하는데 일반 딸기잼보다 확실히 더 상큼하고 너무 달지도 않고 진짜 맛있어요. 오! 오, 대박! <laughs> 귀엽다.
아, 네네.
제가 레스토랑에서 이걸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. 보통 기본으로는 안 나오고 사이드 뭔가 타파스처럼 그렇게 주문을 하면 나왔던 것 같은데 너무 맛있어서 파프리카 절임이라고 검색을 했더니 그 방법이 나왔는데 약간 요런 번거로움을 빼면 되게 쉽게 그 레스토랑에서 먹었던 맛 그대로 만들 수가 있어서 한번 해보고는 계속해서 먹고 있어요. 이거 그냥 양식에도 잘 어울리는데 쫄면, 비빔면 이런 거 먹을 때도 올려서 먹고 파스타나 그런 치킨 같은 거 먹을 때 피클처럼 같이 먹기도 좋고 그냥 먹어도 맛있어서 제 사촌 동생은 이거 한번 먹어보더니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냐고 물어보더라고요. 그 정도로 약간 호불호 없이 다들 좋아하는 그런 맛인 것 같아요. 너무 열정적으로 지른다.
There's no hitman out front.
헉, 뭐야, 왜 이렇게 부풀었어? 꽤 괜찮아 보이는데 돌리면 엄마야, 여기가 완전 이렇게 터졌어요.
이거를 같이 레이어링을 해서 이렇게 되더라고요.
엄청 많이 샀죠. 화장솜이 사도 사도 계속, 사실 그라니트 제품은 처음 쓰는데 세일을 하더라고요. 화장솜이 그렇게 큰 차이가 있을까 싶어서 밀착 슬림용이랑 또 메이크업하고 지울 때 사용하려고 저자극 화장솜 이렇게 두 가지를 구입했어요.